황기찬은 오늘도 먼저 말을 꺼낸다. 다 필요 없어. 그냥 끝내자. 진짜 끝내자는 건지 그냥 자기를 멋있게 포장하고 싶은 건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 그때 강재인이 가만히 있다 한마디 던진다. 당신 행복해? 기찬의 눈썹이 일그러진다. 그 여자랑 그 계약이랑 그게 진짜 행복이야. 기찬은 아무 대답도 없다. 그 침묵은 길고 무겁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엔딩 자막처럼. 같은 시각 누군가의 손에 서류가 던져진다. YL그룹의 이중 계약 회사를 뒤흔들 증거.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건 누군가 기찬과 낯선 여성의 만남 장면을 몰래 촬영해 언론에 제보한 것이다. 그 장면은 마치 인스타 연예인 열애설처럼 정교하고 완벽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사진은 최자영의 손에 들어간다. 자영은 사진을 보자마자 오른쪽 눈썹이 올라가고 왼쪽 입꼬리가 내려간다. 그녀의 상관녀 인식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런 천박한 짓을 내가 할 줄은 몰랐네. 하지만 진짜 천박한 건 착각을 진심이라 믿고 행동하는 순간부터였다. 그 순간 자영은 YL 회의실을 찾아가 강세리와 마주친다. 세리에게 조용히 묻는다. 캐서린 맞지? 세리는 동공이 흔들린다. 제 미국 이름을 어떻게? 세리의 머릿속은 빠르게 돌아간다. 이 여자가 내 과거를 안다고? 하지만 자영은 미소도 없이 쏘아붙인다. 내 딸 함부로 흔들지 마. 난 네가 생각하는 그런 엄마가 아니야. 밤 기찬은 말없이 집에 돌아온다. 제인은 묻지 않는다. 그저 바라볼 뿐. 그 눈빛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말 안 해도 알아. 하지만 말 안 하면 내가 알아낼 때까지 널 무너뜨릴 거야. 기찬은 주방에 앉아 중얼거린다. 그냥 끝내자. 다 필요 없어. 그 말은 제인에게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주문처럼 내뱉은 것이었다. 강세리는 거울 앞에서 립스틱을 바른다. 이 집 여왕이 누군지 이제 보여줘야지. 그녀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명령한다. 티 안 나게 처리해. 완벽하게. 그녀의 눈빛은 냉정하고도 확신에 차 있다. 전쟁이 시작됐음을 알리는 신호였다. 마지막 장면, 커피잔과 사진 한 장. 제인은 조용히 자영의 방에 들어간다. 탁자 위에 놓인 커피잔과 그 옆에 한 장의 사진. 그 사진 속엔 강세리와 황기찬 함께 웃고 있는 모습. 제인은 고개를 떨군다. 왕관을 쓰려 했던 자리엔 칼날만이 남았다. 믿음이 사라진 집. 거기엔 여왕도 왕도 없다. 남은 건 단 하나, 전쟁이다. 다음 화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